누적 675렙이요? 누적 675렙은 뭐야? 만렙 10개를 찍어도 650인데요? 675렙인데 그게 돼? 와, 나 정령 흔적이 별로 안 많은데? 효과가 뭐예요? 그거? 효과 좋나? 와, 진짜요? 그 정도예요? 대박이네. 무조건 찍어야 되는 거네요. 업적, 계정 업적. 이거? 다재단 이거야? 아, 미쳤네. 한 캐릭터의 클래스 누적 675. 그럼 이걸 다 찍어야 되는 거네요. 클래스 해가지고 잠깐만, 총 18개 직업이잖아. 지금 몇 개 남았나 내가? 13개. 모든 직업 33을 찍어야 되네. 그러면은 여기 가서 클래스 33을 다 찍어야 되네. 33은 금방 하지 않을까요? 엄청난 효과긴 하네. 그게. 그 무기를 끼고 하면 한 번에 할 수 있잖아. 무기 사가지고 하는 게 빠르겠다. 맞지? 네리스한테 가자. 잘 됐다 한테 가자. 그런 꿀팁이 279면 엄청 올려주는 거네요. 대박. 보자. 그러면 내가 지금 사야 되는 게 대거. 그 다음에 여기 아이템 가서 소모품 이거 사용하기 143, 143이네. 이렇게 해서 143. 다음 뮤트 이것도 143. 일단 31까지 올려놓고 그 다음에 또 천천히 32부터 엄청나게 올라가네. 이거 어디서 구할 데 없나? 무조건 그냥 사냥만으로 구할 수 있나? 장비를 뽀개야 되지. 그 무기를 차고 돌거나 던전도라도 나오고 검은 덩어리 정화도 있고 이거 여기서도 얻을 수 있고. 그러면 그냥 열심히 해가지고 며칠만 하면은 금방 모으겠네. 이렇게 하면은 보상 모두 받기. 오, 정령인적 27개 주네. 아이고 많이 준다 야. 고맙다 야. 여기서 뭔가의 가능성 이걸 하는 거잖아요 지금. 다재다능 공방 275씩 올라가는 걸 얻기 위해서. 이거는 장착을 하지 않아도 타이틀을 가지고만 있어도 적용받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지랄병을 하고 있는 거죠. 보자. 몇 개 모자라노 지금. 185개 모자라나? 클래스 6개만 더 하면 돼. 그럼 여기서 클래스 6개만 더 남아있는 거 1, 2, 3, 4, 5, 5개 31을 찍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조금 더 올려주면은 완성되겠네요. 그렇구나. 꿀팁이네. 그 다음에 975예요. 그렇구나. 이 게임은 어쨌든 하나의 클래스를 계속 키워야 되는 거네. 맞죠? 부캐도 중요하지만 본캐는 일단은 계속해서 밀어줘야 되는 게임이네. 이게 무기 인장만 박아도 300이 오르잖아요. 맞죠? 그래서 인장 이상이죠. 좋네. 어디 수고하노? 야, 저거 살 수 없나? 아따, 갑자기 마음 급해지는 거. 몇 개 더 있어야 돼요? 자, 143 곱하기 6개가 더 있으면 돼. 2000개 정도만 더 있으면은 가능하네요. 맞죠? 다 있어 없나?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이거 다 까버려 그냥? 어디까지 나오나 한번 해보자. 몇 개 있어야 돼요? 5, 9, 32개 파란색 1개. 그러면은 파란색 1개. 그 다음 흰색 32개. 이렇게 하고 받았어. 싹 까면 되는 거네요. 해보자. 그렇구나. 와우. 오, 열쇠 좋고. 이거 다 부순다 해서 오늘 완성할 것 같진 않은데 전투력이 그래도 많이 오르겠다. 내가 인장 박으니까 전투력이 엄청 오르더라고요. 저 잠긴 쪼렙 다이스 눈에 가시였는데 이렇게 처리하는구나. 세상에. 아, 여기서 파란색 나와버리네. 그 다음에 잠긴 미스틱 다이스 둘. 오, 파란색 나왔어. 대박. 오, 좋고 잘하고 있어. 그 다음 다 깠죠 다이스? 일단 다이스는 모두 처치했습니다. 모두 처치했고요. 싹 뽀개봅시다. 각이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이렇게 해도 나올까요? 오, 많이 생겼어요. 많이 모자라긴 한데 오늘 게임 하다 보면 또 생기겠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클래스 눌러가지고 대검, 사제, 격투가, 사제, 사제, 그 다음 격투가, 격투가, 악사, 댄스 요까지만 하면은 일단 되겠네요. 해봅시다. 이렇게 또 착용하고 가서 143, 110, 112, 115, 120, 119, 117, 118 됐고요. 그 다음에 좋다. 잘하고 있어 지금. 143. 오케이. 일단은 모든 클래스를 31을 찍었어요. 왜 31을 찍냐? 31과 32 전령의 흔적 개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일단 31 찍어놓고 여기서부터 세팅을 좀 더 하면 된다고 하네요. 일종의 팁이네요, 그게. 이렇게 클래스 레벨을 일단 31을 다 찍어주고, 나는 클래스 체인지를 몇 번 했더니 요거 3개가 높긴 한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업적 상태가 이거 뭔가의 가능성. 야, 얼마 안 남았다. 이제 45 남았네요. 45. 조금 모자라네요. 하지만 저 45가 이제 빡시죠. 이제부터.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합시다. 뭐 급하게 할 필요 있나? 맞죠? 급하게 하면 돈만 많이 들어요. 열심히 던전 돌고 지금 제약 없으니까 한 2, 3일 정도면 다 하지 않을까요? 꿀팁 감사합니다. 룬 분해요? 룬을 분해하라고요? 룬을 승급하는 게 아니고 분해를 하라고요? 아, 룬도 분해가 되네? 아, 이렇게까지 하라고요? 저렇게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고급만 녹색만 분해하면 된다고요? 고작 2개 주는데? 20개, 100개 해봤자 200개. 녹색은 돈만 잡아먹고 효율 계산한 게 있어요? 오, 보라색부터는 승급이 좋고 파란색까지는 그냥 분해해버려라. 나는 근데 사실 해도 되긴 하다. 맞죠? 장신구는 놔두고 방어구 정도는 해도 되겠다. 근데 이거 하나하나 분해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야 돼요? 분해창에 룬 있어요? 정리하기로 어딨노? 아, 분해. 아, 이런 식으로 이 정도까지는 하고 파란색까지. 무기는 사실 이제 거의 필요 없으니까 그렇게 많이 주진 않지만 쌓이면 많다 이거죠. 이렇게 하면은 오, 그러네요. 뭐 나름 쏠쏠하긴 하네. 어차피 날아갈 거. 하지만 장신구는 모아두는 게 좋지. 장신구는 건들지 말고 엠블럼도 건들지 말고 무기랑 방어구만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맞죠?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가가지고 31부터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32 찍고 33 찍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죠? 32 찍고 그 다음 33 찍고 32 쫙쫙쫙 찍어주고. 쉽진 않겠다. 45나 올려야 되니까 32, 그 다음 또 다른 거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아, 이왕 하는 거 35렙까지 해서 받아라 이거네요. 엘리트룬을 뽀개면 몇 개죠? 이래봤자 고작 12개네요. 엘리트부터는 좀 효율 떨어지네. 그렇구나. 그럼 엄청 많이 되겠는데요? 쉽지 않겠는데. 좋은 팁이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천천히 해야 되겠네. 저게 마지막에 몇 개가 엄청 들겠네요. 말처럼 쉬운 건 아니네. 특히 나는 클체를 두 번 해가지고 손해가 좀 있네. 무기를 들고 던전을 돌아라. 700개 들어요. 35는 됐고 34까지만 찍으면 되네요. 34. 34면은 대충 한 개당 500 들라나? 500개 든다. 12. 와, 한 6000개 있어야 되네. 이거 하루 이틀로 안 되네 이거. 한 일주일 잡아야 되네. 지금 힘들게 하지 말고. 야, 저게 터진다고요? 개 주작 게임 진짜. 야, 이게 된 미친 씨.
야, 와, 미쳤네, 미쳤어. 아주 그냥. 어? 어? 이럴 때 전설인데 맞죠? 3, 2, 1, GO! 띵! 아, 차라리 분해할걸. 이제 저거 18 때마다 분해 생각나겠다. 야. 어쨌든 뭐 좋은 팁이네요. 좋은 팁인데 지금 현재 내 상태에서는 한 6,000개 정도 있으면 된다. 근데 이왕 그렇게 한 거 35렙 다 찍어주면은 장신구 룬이 쫙 생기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고, 그렇게까지 하려면은 이제 한 2, 3만 개 정도 드니까 하루 이틀로는 안 되고 앞으로의 목표를 그렇게 잡으면 되겠네요. 맞죠? 그리고 해당 클래스 무기를 들고 던전을 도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상점 무기로 던전 돌면 민폐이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최소 1697짜리는 사서 안전강화 정도 해놓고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이거 팁 퍼져가지고 심층 개빡세지는 거 아니야? 지금 광고하는 태블릿 잘 돌아갑니다. 마비노기 무조건 사보세요. Y700 지금 얘기하시는 거죠. 그거 사시면 돼요. 지금 레노버 정품이에요. 저거 정발이기 때문에 한글판입니다. 정발 버전 그거 사시면 돼요. 아무튼 좋은 팁 감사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